レム、レミ、レミ、気になります。理解が
보기 <laughs> 약간 이건 좀, 아 약간 이건 좀, 아 이건 좀 <laughs> 보기 힘든데? 아 <laughs> 잠깐만, 아 아니 이거, 아 예쁘기는 한데, 아 잠깐만, 예뻐. 리제야 예쁜데, 예쁜데.
쉽지 않네.
レム、レミ、レミ、気になります。
렘, 레미, 레미, 気になります。
理解ができた。
그렇구나.
うん。
음.
씹떡 같아요.
<laughs>
맞거든?
음.
어쩌라고.
음.
어쩌라고 이 리얼충.
눈이 더하게 반딱이네.
가 できた。
크크.
気になります。気になります。気になります。気になります。
진짜, 진짜 씹떡 같네. 아니, 근데, 근데 귀여워. 귀엽기는 해. 근데 쉽진 않다. 아니, 그니까 계속 돌려보니까 괜찮은데 처음 봤을 때는 응? 약간 이런 느낌이긴 했어. 약간 리제가 신화성 나오고 나서 더 깜찍깜찍 이렇게 된 느낌이기는 해.